방송대가 2014학년도 1학기 신편입생을 모집합니다. 이번 모집은 전체 학과를 대상으로 하고 있으며 한 개 학과만 지원할 수 있습니다. 접수 방법은 인터넷 및 현장 방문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인터넷 지원서 접수는 신편입생 모두 12월 2일부터 2014년 1월 10일까지며 현장 방문을 통한 접수는 2014년 1월 2일부터 1월 10일까지입니다. 방문 접수는 대학본부 및 각 지역대학에서 가능하며 신편입생 모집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학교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방송대 프라임 칼리지가 고졸 재직자를 위한 선취업 후진학 과정에 2014학년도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고졸 재직자의 고등교육 지원을 목적으로 방송대가 새롭게 개설한 금융서비스학부와 첨단공학부는 4년제 정규 학사학위 과정입니다. 방송대를 비롯한 서울대, 카이스트 등 국내 유수대학의 교수진 및 전문가의 강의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학생들이 취업을 하고 또 공부를 한다고 할 때 이런 많은 학생들을 학업을 이어나가게 할 수 있는 그런 그 제도가 이제 필요한 건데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작년부터 그 설문조사와 또 전문가 자문을 얻어서 어떤 그 전공이 좋을지 그것을 이제 연구를 했습니다. 실무적인 그런 성격이 강한, 뭐 이론적으로 뭐 중점을 두는 그런 강의가 아니라 실무 능력을 향상시키고 또 기초 직업 소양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과목들을 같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고졸 재직자를 위한 학위 과정의 신입생은 수능 성적이나 별도의 시험 없이 고등학교 내신 성적 순으로 선발하며 산업체에 재직 중인 사람이면 누구나 지원이 가능합니다. 모집 기간은 12월 2일부터 2014년 1월 10일까지로 보다 자세한 사항은 방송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방송대의 2014학년도 총학생회장 선거 일정이 발표됐습니다. 2014학년도 전국 총학생회장과 지역별 총학생회장 선출을 위한 선거 일정이 지역별로 발표되고 있는 가운데 대부분의 지역대학은 12월 9일 9시부터 12월 18일 18시까지 온라인 전자투표 방식으로 선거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외에 인천 지역과 경기 지역 총학생회는 아직 선거 관련 사안을 결정하지 못한 상황으로 조만간 선거 공고를 낼 계획입니다.
이 밖에 대전 충남 지역 총학생회는 온라인 전자투표를 실시하되 투표 날짜는 학년별로 각각 달라 1, 2학년은 12월 8일 0시부터 24시까지며 3, 4학년은 12월 15일 0시부터 17시까지입니다. 또 전북지역 총학생회는 온라인 투표가 아닌 오프라인 투표 방식으로 학교 현관 입구와 전북대 상대 앞 두 곳에 투표소를 설치하고 12월 8일 투표할 예정입니다. 선거 방식이 지역마다 차이가 있다는 점 확인하시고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11월 21일 방송대학TV 4층 스튜디오에서 OUN 영화시사회가 있었습니다. 이번 영화시사회에서 상영한 영화는 안녕 오케스트라로 출신국이 다른 24명의 다문화 아이들과 미국으로 입양된 한국인이자 비올리스트인 리처드 용재 오닐이 음악을 통해 소통해가는 휴먼 다큐멘터리 영화입니다. 이번 자리는 여러 다문화 가족센터에서 온 50여 명의 다문화 가족들이 관람을 함께해 더욱 뜻깊은 시사회였습니다.